여러분 안녕하세요. 안구정화 커피 김정화입니다. <laughs> 오늘은 영상을 하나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케냐에 다녀왔거든요. 거기 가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로 브이로그처럼 이것저것 좀 찍어 와봤어요. 근데 찍기는 찍었는데 사실 이제 어떻게 나왔는지 보지를 못했어요. 일단 제가 넘겨드렸거든요. 기대 반, 설렘 반, 걱정 가득? 을 지금 갖고 있어요. 왜냐면 어떻게 촬영이 됐을지, 얼마나 재미있게 또 나왔을지, 얼마나 또 저의 얼굴은 <laughs> 괜찮았을지. 근데 오늘 이제 영상을 보면서 좀 그때의 상황들도 좀 이야기해드리고 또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좀 함께 볼까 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줌이 너무 됐어. 잠깐만요. 이렇게 다시.
자, 이제 케냐로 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일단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케냐에 갔다 온 적이 있어서 이번이 저는 두 번째 케냐 방문이고, 이번에는 케냐 바링고 지역을 방문할 예정이고요.
시작이라 얼굴이 말끔하네요.
이번에 가서 커피 농장도 보고 또 밀공장도 보고 또 washing station도 보고 가서 cupping도 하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초청을 받아가지고 가는 거라서 이제 케냐 명예 시민권을 또 선물로 주신다고 하셔서 이중국적인가요 그러면? 얘들아, 너네 오늘 아프리카 친구들 맛있는 거 사주러 갈 건데 용돈 꺼낼 거야? 너네 용돈으로 할 거야?
네.
자, 어딨어 너 용돈 갖고 와봐 그럼.
저는 다래요, 형아. 다요.
오, 별이는
몽땅 다 쓸 거예요. 나는 25만 원.
25만 원?
응.
21만 원인데 그거? 21만 원이잖아.
그러네.
아직 계산을 못해.
좋았어.
5만 원이 다 있어.
그래.
두 개씩, 10개 하면 두 개씩 주는 거야, 그지?
여기에 15봉지 들어있대.
요건 이렇게. 너가 미안해 먼저 하면. 나 여기 서 있는데 이렇게 치고 나갔는데 형아가
유아야, 그건 안 돼.
유아야, 왜
미안해도 안 내.
어?
그래?
아, 실수로 친 거니까 이걸 먼저 사과해야지.
그러니까 실수여도 미안하다고 하는 거지.
싫어.
그럼 몇 개 들은지 아는 사람?
형아 먼저. 형아가 잘못했어.
이거.
싫어.
이제 물건을 다 샀습니다. 어떤 거 샀어요?
이거 어떤 거 샀어?
비타민 초코파이랑 비타민이랑 그리고 오레오 과자랑 그리고
와, 잘 샀어요. 자, 유아랑 별이가 모은 돈 다 썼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애기들 선물하려고 비타민을 약국에 가서 샀는데 비타민을 좀 많이 사니까 약사분이 물어보신 거예요. 어디 뭐 누구 선물하세요? 막 물어보셔서 아, 저희가 아프리카 가는데 어려운 아이들한테 좀 선물하려고 사요 했더니 저도 조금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하고 비타민 선물로 조금 주셔가지고 넉넉하게 또 가져갔습니다.
자, 이제 우리 포장하러 갑시다.
자, 저는 지금 중국에 와 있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잔. 저희는 중국을 경유해서 여기서 한 10시간 정도 체류를 한 다음에 케냐로 들어가는 비행기를 선택했습니다. 이거는 좀 팁인 것 같아요. 사실 아프리카를 가려면 한 번은 경유를 해야 되는데 그 두바이를 제가 예전에 갔을 때 경유했을 때는 한 6시간 정도 공항 안에 그냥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사실 6시간이면 좀 긴 시간이라서 좀 지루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아이들도 있고 해서 선택했던 게 중국에 들어가서 아예 중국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광저우에 나가서 그 주변도 돌아보고 뭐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아예 그렇게 들어올 수 있게 좀 리프레시하는 그런 생각으로 나갔다가 들어오는 경로가 있더라고요. 저희가 찾아보니까. 근데 사실 잘 모르세요, 많은 분들이. 이 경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와, 여기서 이렇게 스테이 또 줄 서서. 와우, 엄청 커요, 실내가. 자,
이게
뒤로에 많이.
이게 아까도 이래갖고 그래서 내가 아까 이제 비행기.
블로그 해야 될까?
와, 거의 만두네.
한 입만 먹어볼게.
소고기랑 같이 볶은 거예요. 간장 베이스로.
미고랭 이런 거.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 진짜 최고.
알았어요.
카메라 갑자기 앵글 나가고. 오.
아, 맛있네.
자, 중국의 광저우의 거리를.
여기는 거리가 진짜 약간 코엑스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의 번화가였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오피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여기 와서 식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더라고요.
여기 유명하고 맛있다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브랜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혹시 광저우에 오실 분들 있으면 한번 드셔보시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seasonal이라 그래서 2개월마다 한 번씩 바뀌는 원두래요. 이 에티오피아 원두고 이게 약간 여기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피치 라떼. 네, 복숭아, 여기 이제 복숭아가 밑에 들어있고 우유 베이스에 커피가 들어가 있는 커피. 그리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거기를 좀 투어해 주시는 남편의 지인분이 나와주셨어요.
크리미하고 버터 느낌의 그런 에티오피아. 먹자마자 그냥 아, 에티오피아구나. 꽃향 막 팡팡 터지고
제 기준에서는 되게 뭐랄까 새콤한 느낌? 좀 더 가벼운 느낌?
가벼운 느낌. 좀 더 약간
네, 제가 느끼기에 산미가 좀 더 있다라고
산미가 좀 더 있고, 그러니까 로스팅 포인트로 보자면 조금 약간 제가 봤을 때 라이트한 것 같고, 근데 얘는 블렌딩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블렌딩 커피고 얘는 싱글이고, 이제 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섞어야 될 것 같고, 사실 나왔을 때 색깔이랑 이런 게 예뻐가지고 젊은 사람들, 특히 여자분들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섞어서
요거 진짜 맛있었어요.
섞으니까 달달하면서 복숭아 그 젤리 먹는 그 느낌의 커피 맛까지. 근데 커피 맛이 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가지고 커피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좀 달콤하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광저우에서 우리가 몇 시간 스테이했죠?
4시간 전. 광저우에서 11시간 있었어요. 11시간.
11시간. 11시간 아주 지금 다 꼬질꼬질합니다. 우리 출발하고 지금 시간이 꽤 많이 지났기 때문에.
네. 네.
네. 근데 광저우에서의 또 시간도 굉장히 나름 재미있었죠?
너무 즐거웠어요.
카페 투어도 해보고 케냐에서 나이로비에서 만나도록 해요.
네. 네. 케냐 항공을 처음 타봤는데 생각보다 좋네요.
좋아요.
네. 서비스도 좋고 비행기도 좋고.
저도 좋아요.
안녕. Welcome to Kenya, 나이로비.
나이로비.
<laughs> 누룽지를 한국에서 갖고 왔습니다.
선인장이네.
<laughs> 누룽지를 먹는.
누룽지 갑자기. 아유, 소극적이다.
<laughs>
아유.
야, 여기 세박.
이거 딱 봐도 땅콩인데. 봐봐.
야, 거기 땅콩 수천 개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진짜 좋겠다.
이거면 딱이네. 이거면 여기 호텔에 들어오자마자 이게 굉장히 웅장하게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땅콩, 야, 땅콩이
코끼리.
방금 보셨던 사파리 파크 호텔은 나이로비에서 굉장히 유명한 호텔이고요. 한국 분이 예전에 운영을 하셨었어서 약간 그런 한국적인 느낌들도 좀 있어요. 근데 딱 들어가면 그 코끼리가 딱 인상적이어서 거기에 사진 찍기 딱 좋은. 그리고 룸 컨디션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좋고 안에 수영장도 있고요. 사파리 파크 호텔 추천합니다.
여긴가 보다. 와.
케냐 안에서 프랜차이즈로 이제 좀 유명해서 여러 군데 있는 아트카페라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커피도 좀 먹어보고 또 시그니처 메뉴들은 뭔지, 뭐 어떤 베이커리들을 파는지, 또 맛은 어떤지 그런 것 좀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베이커리도 다 직접 하나 봐요.
얘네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는 거네. 이렇게 보니까 QR 하면 다운로드해서 받아야 되는 거야.
메뉴가 엄청 많아요. 엄청 엄청 많아요.
와, 진짜 많은데. 이걸 여기서 다 한다고? 케이크, 머핀도 있고 파이도 있고, 얘가 그 아프리카 사람들이 먹는다는 만두, 버거, 샐러드. 여기 레스토랑이네요. 저희는 카페를 왔을 뿐인데 모든 것이 여기서 해결이 되는군요. 한번 메뉴를 한번 골라볼까요, 그럼?
Okay, what is your signature?
The latte, and on the black one is the Americano.
Latte. Okay.
아하.
<laughs> Yeah, American and latte.
How about filter coffee?
Yeah, the filter coffee is also available.
Salted caramel.
How many pieces?
Two piece?
아, two piece.
Two piece.
Okay.
여기 보면 싱글이랑 더블이 가격이 달라요. 한 50실링 정도 비싼 것 같아요. 그러면 3불이 안 되는 거, 좀 안 되는 거네요. 3불이 좀 안 되는 거니까 한 3,000원? 케이크 한 piece에 420실링이니까 한 5,000원 정도.
사실 그 나라에서 파는 뭐 카페 이런 거 치고 비싼 거죠. 실제로 제가 우간다를 넘어갈 때였나? 공항에서 또 아트카페를 갔었어요. 그래서 다른 샌드위치랑 샐러드도 먹어봤는데 quality가 나쁘지 않았어요. 어찌됐든 이 나라에서는 이제 좀 비싼 편이니까 quality가 굉장히 좀 괜찮은 이제 카페인 것 같아요.
Wow.
이게 뭐예요?
필터 커피를 시켰는데 지금 얘는 이제 French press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 거름망이 있고.
거름망.
French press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그러니까 드립 도구 중에 하나예요. 대부분 hand drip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약간 침출식의 커피라고 보시면 돼요. 커피랑 물을 담가뒀다가 원두만 싹 내려서 커피를 추출된 물만 따라서 마시는 방식인데 보니까 케냐에서 대부분 요걸 쓰시더라고요.
그러면 한 몇 분 정도 있다 이걸 내리면 될까요?
한 3, 4분 있으면 되는데요. 지금 한 2분 정도 지났으니까 2분 뒤에, 1, 2분 뒤에 이제 쭉 내려서 한번 따라보기로 하고.
3, 4분. 한 1분?
제 생각에는 멸균 우유를 쓰는 것 같아요. 그 멸균 우유의 그 향이 확 느껴져서 커피 향보다는 그냥 우유 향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은 느낌?
멸균우유 썼네. 그래서 어린이들이 먹을 땐 어때?
약간 맛있고
약간 단짠단짠의 느낌이 좀 있어요. 짭짤한 맛이 좀 salted caramel이라서 짭짤한 맛이 있고, 위에는 요 부분이 이제 약간 salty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위에는 촉촉하고요. 맞아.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좀
달달해.
거기가 캐러멜한.
짭짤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빵인데 약간 거칠어요. 질감은 좀 거칠고 단짠단짠인데 많이 달지 않고 커피랑 먹기에 딱 어울려요.
이게 French press 자체가 어떻게 보면 침출이거든요. 물이랑 커피를 같이 담아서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 커피만을 남기고 위에 물만 이제 따르는 거기 때문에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이제 통과되는 거고 얘는 담겨져 있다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오래 담궈 놓으면 담궈 놓을수록 커피가 더 진하게 우려져 나올 수가 있어요. 아까보다는 이제 조금 잡미가 조금 더 느껴져요. 왜냐면 커피를 더 머금고 있었기 때문에 산미가 느껴지면서 body감까지 쫙 마무리가 되는 느낌?
너무 뽐냈네. 아유, 너무 뽐냈네.
원래 산미가 온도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거든요.
케냐 가서. 아유.
그래서
So they are the ambassador of the Baringo coffee. Yeah. Offline and online.
제 옆에 옆에 계신 분이 바링고 도지사 분이세요.
어떤 지형이나 어떤 이런 경치는 너무나도 아름다워.
Morning. Morning. 와, 수영장도 있다 여기. 케냐 자체가 카페에서 커피만 파는 곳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서 뭐 레스토랑처럼 커피도 먹고 음식도 먹고 술도 판매하고 다 대부분 다 그런 거예요. 와, 여기 안에도 오, 여기 창문이랑 너무 예쁘게 돼 있다.
인테리어 진짜 그대로 갖고 오고 싶더라고요. <laughs> 너무 예뻐서.
저분이
지는 별로 이렇게 생긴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케냐에서.
케냐에서. 커피 전문성까지 가지면 여기는.
케냐에서 나오는 커피가 80%는 이제 다 수출되고 20%만 이제 국내에서 이제 사용되는 용도로 쓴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이제 외국인들이
네, 관광 오시는 분들한테 판매하는 위주로 국내에서는.
아빠 돈 많이.
여기 한번 가보세요. 기린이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Feeding, feeding giraffe 밥을 줘야지.
이거 먹이 주는 거, 먹이 여기 하나 달라고 했습니다.
친근하더라고요. 기린들이 약간 강아지들이 이렇게 이렇게 오는 것처럼 기린들이 막 달려와서 친구처럼 이렇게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속 줘야 돼, 봐봐, 아빠 보여줘.
그러니까 아빠 보여줄게. 봐봐.
우와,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
혀가 왜 이래?
<laughs> 너무 웃겨.
혀를 내미는데 안 주니까 아슬아슬하게.
이런.
데이비! 빨리 와!
오, 야, 잘 먹는다 엄청.
데이빗이 있어요, 데이비?
그래, 가까이 오면 저거해. 그리고 얘 큰 애다.
여기 거의 선풍기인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괜찮아, 괜찮아. 손 닦으면 돼. 오, 야.
얘가 주기가 딱 좋네.
하나 줘봐, 사진 찍게.
<laughs> 여기 보시면 커피가 쫙 이렇게 엄청 다양하게 있네요. 르완다, 에티오피아, 케냐, 캡슐도 있네요. 캡슐 커피. 블루 마운틴이 있네. 제가 hand mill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whole bean을 저는 오늘 하나 사보려고요. 사서 직접 갈아서 한번 내려서 먹어볼 건데.
별이도 그거 사줄게.
아, 근데 2022년도에 로스팅된 게 많아요.
여기는 참 원래
여러분들 마트 가서 원두 사실 때 꼭 보셔야 하는 것들이 언제 만들어지고 언제 로스팅이 되었는지가 너무 중요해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로스팅이 되고 나서 물론 봉투에 아로마 밸브라고 동그란 밸브가 하나 달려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좀 약간 쉽게 산화되지 않도록 보존을 해주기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향미라든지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뒤를 돌리거나 옆을 보셔서 로스팅 날짜가 언젠지를 꼭 확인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4월에 된 거고 2022년도.